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제 제가 올린 영상에 그 정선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. 나탐이라는 그 채널을 이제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에 한참 채널을 둘러보고 그리고 아스트랄 프로젝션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찾아보고 그리고 도서가 있다는 것까지 이제 알아보고 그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실제로 체험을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스스로에 대한 갈증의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채널을 운영하는데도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제 그 나탐 채널을 알려주신 정선님께도 감사드리고 그 나탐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기적 수업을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그 채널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아, 여기 또 왔네. <laughs> 아, 여기 또 왔다. <laughs> 근데 이런 생각을 한 지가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. 정말 10년도 더 넘게 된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, 또 눈 떴네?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공부를 하고부터는 어느 순간 여기 또 왔네? <laughs> 어떨 때는 혼자 입 밖으로 내뱉기도 했었어요. 아, 또 왔다. <laughs> 말은 그렇게 하면서 눈 뜨면 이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명상이고, 명상을 한 지는 한 그 기적 수업 공부하기 전에 영성 공부 한참 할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제가 명상한다고 앉아있으면 우리 막내가, 셋째가 옆에 와서 흉내 낸다고 조그만 게 이렇게 같이 앉아있고 했었으니까 예, 아침 명상은 이제 습관이 됐고, 그 명상이 가장 깊었을 때가 이혼을 한다고 짐을 싸들고 그 친정엄마 집에 가서 있었던 그 2달 정도의 시간에 그때 약간 느낌이 이상했던 것 같아요. 그때 가장 이상한 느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 2달 동안 했던 명상들은 굉장히 깊었던 것 같아요. 어쩌면 이렇게 현실 도피를 할 수 있어서 하고 싶어서였을 수도 있지만, 그때는 정말 내가 이러다가 더 이상 평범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조금 몸과 정신이 따로 노는 느낌? 그때 조금 가장 깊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지금도 아침에 명상한다고 앉아있으면 막 멀리 깊이 막 어디를 날아 이렇게 쑥 들어갔다 온다거나 그렇지 않을 때도 많아요. 잡생각으로 그냥 한 2, 30분을 후루룩. 근데 이제 가장 달라진 점은 그 20분의 시간이 어떨 땐 5분 정도로밖에 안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. 아무리 잡생각을 하고 있더라도 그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, 점점 빨라지는, 그러니까 지겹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명상하세요? <laughs> 예, 저는 주변에 명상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쩌면 이렇게 섞이지 않는 사람처럼 보여서 그런 사람들 속에 있었어요, 사실. 예. 뭐하노? <laughs> 뭐하고 있노? <laughs> 약간 그런 환경이었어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지금 제가 이제 지금은 여유가 많고 더 이상 누군가를 돌봐야 되는 상황이 아니고 저만 바라볼 수 있는 지금 시간이 돼서 이렇게 뒤돌아보면 좀 평범하진 않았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내가 더 이상 잘못된 게 아니었다는, 그냥 조금 다를 뿐이고, 그리고 잘못된 건 아니었다는 거를, 그 자책을 모두 다 이제 멈춰도 된다 하는 걸 알게 돼서, 요즘에는 그냥 나를 많이 예뻐해줘야겠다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또 어느 순간에도 옳았다. 그런 것도 요즘은 알게 돼, 좀 그런 생각도 해요. 지금 와서 확실한 건 틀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내 삶은 늘 옳았고, 그리고 당신의 삶도 늘 옳아요. 예전에는 검열도 많이 하고 자책도 많이 하고 비관도 많이 하고, 좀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내 부족함을 채워야 한다는 생각에 책도 많이 보고, 늘 위축되는 마음, 그리고 늘 쫓기는 마음이었는데, 지금 이렇게 삶을 되돌아보면 내 생각, 내 감정, 그리고 내 판단, 그것들은 늘 옳았어요. 타인이 뭐라고 하든, 뭐라고 했었든, 또 앞으로 뭐라고 할 거든 나는 늘 옳다. 그걸 잊지 마세요. 그걸 의심하지 마세요. 저도 의심하지 않기로 했어요. 아니, 내가 나를 안 믿으면 누굴 믿어요? <laughs> 자, 여러분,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지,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지, 자신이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잊으면 안 됩니다. 아버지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24시간 당신을 바라보고 계시는지 잊으면 안 됩니다.
당신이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잠시 주저앉아 있을 때도 아버지가 얼마나 따뜻한 눈으로 당신을 바라보고 계시는지 잊으면 안 됩니다. 그저 그 사랑과 믿음으로 바라봐 주시고 계신다는 걸 잊지 마세요. 혼자가 아닙니다.